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린 초대석 김세은입니다. 민선 팔 기가 시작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지난 일 년간 영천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고 또 앞으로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궁금한데요. 오늘 민선 팔 기 일 주년 특별대담에 최기문 영천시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간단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네, 시장님께서는 작년에 영천시장 재선에 당선되시면서 민선 팔 기의 문을 힘차게 여셨는데요. 벌써 민선 팔 기가 시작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주년을 맞으신 소회가 어떠신가요?
예, 아, 먼저 저를 믿고 시정에 변함없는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살기 좋은 영천을 만들겠다는 책임감으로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자 경로당, 축사, 공단, 악취 현장, 기업체 현장 방문 등 영천 곳곳을 찾아다니다 보니 일 년이 하루같이 지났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이룬 성과도 많았지만 아직도 할 일이 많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살고 싶은 도시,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시민 행복과 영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신데요. 특별히 기업 유치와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어, 이것과 관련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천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사람과 기업이 모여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알짜기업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영천은 고속도로와 철도망이 잘 갖춰져서 접근성이 좋고 땅값도 비싸지 않아서 강점이 많습니다. 현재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 등 오 개소 백십만 평의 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이테크파크 지구는 현재 공정률 육십육 퍼센트를 보이고 있으며 지난 삼월에는 지역 대표 기업인 화신이 총 팔백억 규모의 전기차 부품 제조 신공장 기공식을 가지고 내년 이월에 양산 체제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번 투자로 협력사를 포함해 약 오백여 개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일일 국내 굴지의 물류업체 영남본부가 삼만 칠천 평 규모로 입주를 확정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알짜기업을 유치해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힘쓰겠습니다.
네, 영천 발전을 위해서 기업 유치에 전력을 다하고 계신 여러 노력들을 들어봤습니다. 현재 영천시의 화두인 적토성산이라는 말처럼 그간의 노력이 쌓여서 눈부신 성과들을 이뤄내고 있는데요. 어, 일 년간 어떤 성과들이 있었는지 시청자분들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시민들과 일천여 공직자들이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주신 덕분에 한 걸음 더 도약하는 영천을 만들어 갈 수 있었습니다. 영천의 백년대계 초석이 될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연장은 지난해 기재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돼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고, 금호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설치 공사는 내년도에 개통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금호하양 국도 육 차로 확장, 금호대창 지방도 사 차로 확장 등 교통 인프라 확충에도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착공한 국내 최대 규모의 영천 경마공원은 이천이십육 년 초 개장 예정이며, 국내에서 두 번째로 긴 보현산댐 출렁다리와 탐방로는 팔월 말 개장 예정으로 보현산권역 관광벨트 조성이 마무리 단계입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영천 함박마늘 산업특구가 지난해 전국 백팔십사 개 특구 중에 최우수 특구로 선정이 돼서 대통령상과 상금 이억 원을 수상을 했습니다. 마늘 주산지에 이어서 전국 첫 작약 주산지 지정으로 한약도시 영천의 위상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농촌 생활 여건 개선에 국비 이백칠십칠억 원 포함 총 사백삼십일억 원 확보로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며, 영천댐 상류 하수도 정비와 맑은 수돗물 공급 등 시민들의 소중한 일상도 세심히 살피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네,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부터 이 시민들의 소중한 일상까지 민선 팔 기에도 많은 성과들을 거두셨네요. 어, 그런데 일이라는 게 언제나 뜻한 대로 진행될 수는 없다 보니까 시정 운영에 있어서 아쉬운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극복하고 계신가요?
예, 아쉬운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우리 영천은 일조량이 많아 당도 높은 맛있는 과일이 많이 생산되는데, 그동안 인기 품목이었던 샤인머스켓이 지난해 일부 농가의 당도 떨어지는 상품 출하로 소비자 신뢰를 잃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영천포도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 영천시에서는 샤인머스켓 품질관리단을 구성해 행정지도를 강화하고 있으며 농민들도 저품위 포도는 출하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꼭 영천 샤인머스켓의 명예를 회복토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영천 샤인머스켓 정말 좋아하는데요. 어, 올해는 꼭 그 명성을 되찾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으로 시장님께서 취임하실 당시에 영천시 발전을 위한 다양한 공약들을 내거셨는데요. 시청자분들께 공약 사업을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민선 팔 기에 들어 경제, 농업, 복지, 교육, 문화관광 등 사 개 분야 삼십사 개 사업을 말씀드리고 공약 이행을 위해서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생동하는 경제도시를 만들기 위해 대규모 산업단지 개발과 지식산업 혁신센터 건립, 청년 일자리와 청년 창업 지원을 공약하고 금호 역세권역 개발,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도심연장을 제시를 했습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경북 최초로 마늘 공판장과 마늘 융복합 센터 건립, 농식품 해외 수출 신유통망 구축 등을 말씀을 드렸으며 문화예술회관과 시립박물관 건립으로 문화예술이 숨쉬는 품격 있는 도시를 만들어갈 것을 공약을 했습니다. 아울러 학생들에게 교통비와 교복 구입비, 안심귀가 택시비를 지원하고 노인복지관과 생활 밀착형 국민체육센터 건립 등을 제시해 평등한 복지, 교육도 구현해 나갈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서별 공약사업 보고회와 공약이행 시민평가단 회의를 개최해 공약이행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시장님의 공약사항 진행 현황과 여러 가지 이 성과들을 들으니까 저도 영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든든함이 느껴집니다. 네, 영천의 대들보시죠. 최기문 시장님을 믿고 언제나 힘을 보태주시는 영천 시민분들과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지난 일 년간 영천시정에 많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신 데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제 사무실 입구에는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일하겠습니다라고는 캐치프레이즈를 걸어두고 있습니다. 취임 이후 늘 마음에 새겨온 저의 각오입니다. 일천여 공직자들과 함께 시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일상부터 백년대계까지 두루 챙겨서 시민이 행복한 위대한 도시 영천을 꼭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만물의 생명력과 존재감이 가장 짙어지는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여름처럼 영천의 존재감과 그간의 성과들이 더욱 빛나길 바랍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발전하는 영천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